왜게 음악이란 뭐야? Music is my l i 음악이란 뭔가요? 저한 음악이라는 건 국수 같은 거 계속 들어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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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lcome to <laughs> song studio. Welcome. 라바라바 바라바라바랑. 지임 누나에게 홈썸이란? 홈썸이야? 하다려야 되고, 잘 말해야 이 거. 잘 말해야 된다 잘3해야 된다 300만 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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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0만 아 300만 원. 300만 원. 300만 원. 3 0 0는 원. 300만 원. 300만 귀 알겠습니다, 여러분. 네. 네. 우리 재밌게. 재밌게. 재게 재밌게. 레디. o t 다 찍고 하나 다 들어오면서 수정할 부분 이제 따로 따로 동할 거예요. 제품은 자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. 음. 마지막 매트 즉석이에요 여러분. 아맞아 맞아요. 아, 맞하세요 알겠죠? 요데 뭔데? 치 아, 맞요 아, 맞아요. 아, 맞아요. 아, 맞요 아, 맞요 아, 맞요 아, 맞아요. 아, 있어. 요 아, 예요이 우리를